홍익인간 칠만 년 역사 삼 대 목적. 일. 홍익인간 실현의 한국 상고사 상식화. 이. 연대기 역사 중심의 신화가 아닌 사실적 역사 강조. 삼. 올바른 세계사 정립. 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칠만 이천사백 년 순행 역사의 한국은 마고 천모, 황궁, 유인, 한인 천제, 한웅 천황 역사 이후 오천오백 년 전 황하 문명개조 청군 태호복희와 여와, 그리고 오천이백 년 전 천자 염제 신농진아, 천자 황제 헌원을 시조로 삼은 사천칠백 년 중국 업어 기르고 단군 조선 협야 후 무리의 반여원을 시조 신무왕으로 삼은 이천칠백 년 일본 젖먹이고 삼만 년 이상 온 지구촌과 교류하며 교화와 복본의 역사를 베푼 부모 스승 신선의 나라. 마고시대 제도문화. 서기전 칠만 삼백칠십팔 년 계해년부터 서기전 칠천백구십칠 년 갑자년까지 육만 삼천백팔십이 년간 수도 마고성, 율려 음양, 오음칠조, 천부단 고인돌, 사보궁소, 삼조도구, 사방 삼관문 십이성문, 이십팔 수 육판 역법, 자제율과 공율, 수찰금지법, 화백제도, 사시성 출현 황궁씨, 백소씨, 천궁씨, 흑소씨, 오금 귀걸이, 원방 천부, 기와수토 사상 지수화풍 흙, 물, 불, 공기, 흑피옥 등등. 한국 서기전 칠천백구십칠 년 갑자년부터 서기전 삼천팔백구십칠 년 갑자년까지 황궁씨 약 천백 년, 유인씨 약 천백 년, 한인씨 약 천백 년, 갑 삼천삼백일 년간 수도 천산. 십이한국, 우루국, 사나바국, 일군국, 비리국, 양운국, 구막한국, 수미리국, 선비국, 구다천국, 매구여국, 객현한국, 구모핵국, 배달나라 단국. 서기전 삼천팔백구십칠 년 갑자년부터 서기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무진년까지 십팔 대 한웅 천오백육십오 년간 수도 태백산 신시 천백구십일 년간 청구 삼백칠십사 년간 배달나라 제후국 반고가한 재견 유수 유소 태호복희 진제국 신농 염제국 단웅국 소전 유흥국 황제 헌원 백제 소호국 흑제 대요국 적제 추균국, 청제 창일국 등등. 단군조선 서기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무진년부터 서기전 이백삼십이 년 기사년까지 수도 아사달 천사십팔 년간, 백악아사달 팔백육십 년간, 장단경 백팔십팔 년간 및 오가공화정 육 년간 합 이천백이 년간 사만, 진한, 마한, 번한, 제후국, 구려, 진번, 부여, 숙신, 개마, 예, 남, 청구, 고죽, 옥저, 비류, 졸본, 흉노, 몽골이, 청하, 서옥저, 맥, 남선비, 여, 낭랑, 신도, 제주, 엄, 서, 회, 계, 레, 양구, 기, 수유, 협야, 슬, 양웅국, 수미리국, 우루국, 일궁국, 구다청국, 빙해, 지백특, 남상, 당, 우하, 은, 주 등등. 순행 및 분파. 서기전 오천 년경 사나바국의 후예 드라비다족, 서기전 오천 년경 선비국 및 서기전 천육백 년경 남선비 후예 선비족, 서기전 오천 년경 우루국 및 서기전 이천 년경 제삼왕조 우루국의 후예 이스라엘, 서기전 삼천구백 년경 반고가안의 후예 돌궐 투르키예, 서기전 이천구백 년경 염제국 제사대 제명의 후예 월베트남, 서기전 이천육백구십팔 년 유흥국 황제헌원의 후예국 당하주, 서기전 이천육백 년경 치액특 한웅의 후예 치액특 티벳, 서기전 이천삼백오십칠 년 제십삼 대 염제국 홍제 외손의 비왕 단군왕검, 서기전 이천이백 년경 태호복해 풍족의 후예 브라만, 서기전 이천백칠십칠 년경 약수 욕살 삭정의 후예 흉노훈, 헝가리, 서기전 이천백삼십칠 년경 몽골이 후예 몽골, 서기전 육백육십칠 년 협야 후에 무리 외 및 백제 후예 일본 등등. 제세이와 홍익인간, 홍익인간 이화세계, 억만세, 골자래.
홍익인간 칠만년 역사 삼 대 목적 홍익인간 실현의 한국 상고사 상식화.
연대기 역사 중심의 신화가 아닌 사실적 역사 강조 올바른 세계사 정립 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지만 이천사백삼 년 순해유 역사의 한국은 마고 전모 황국 유인 유인 한인 천재 한웅 천황 역사 유 오천오백 년 전 황하 문명 개조 가이도, 전국, 태호복, 기와여와 그리고 오천이백 년 전 전자 엠제신농 진한 황제언원의 시조 삼은 사 천칠백육십삼 년 중국 업어 기르고 단군조선 허비후 우리 백년을 시조 신무와 삼은 이천육백팔십오 년 일본 정복이고 삼만 년 이상 온 지구촌과 교류하며 교화학화 복보의 역사를 베푼 부모 스승 신서의 나라 마고 시대 제도 문화.
천자
서기전 칠만 삼백칠십팔 년 계해년부터 서기전 칠천백구십칠 년 갑자년까지 유만 삼천백팔십이 년간 수도 마고성 음양 운치조 전부단 고인도 궁소 삼조도 사방삼관문 십이성문 이십팔 수 유판역법 자제율 과공률 수찰금지법 화백제도 사시성 황궁시 백소시 청궁시 흑소시 오금귀거리 원방 전부 기와수토 기호수도 사상스중지수 허풍대세 허풍 흙 물, 불, 공기, 흙표 등등.
율려 인명 우지고 인사라 사보 형사 삼조가 천만 리파 드사 차진주 사발제도 인사 인후
한국 서기전 천백구십칠 년 갑자년부터 서기전 삼천팔백구십칠 년 갑자년까지 황궁시 천백 년 유인슈 인슈 인슈 천백 년 한시 약천백 년 합 삼천삼백일 년간 수도 전상 십이 한국 우르국 사나바국 일군국 비리국 야문국 구막한국 수미리국 선비국 구다천국 내구여국 개편한국 구모애국 십이 한국 우르국 사나바국 일군국 비리국 야문국 구막한국 수미리국 선비국 구다천국 내구여국 개편한국 구모애국.
인사 배달나라 한국 한국 서기전 사천팔백육십칠 년 갑자년부터 서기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무진년까지 십팔 대 한용 천오백육십오 년간 수도 태백산 시시 천구십일 년간 천구삼백칠십사 년간 배달나라 한국아 한채경 유수 유소 유서 태호복희 진제구 소전용구 황제헌 백제 여구구 흑제 대유복제 진풍정제 장일국 등등. 단군조선 서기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무진년부터 서기전 이백삼십이 년 기사년까지 수도 아사달전사 십팔 년간 백아사달달 백육십 년간 상당경 백사십팔 년간 미포가공화정 육 년간 합 이천백이 년간 삼한 진한 마한 번한 제후국 고려 진법 부여 숙신 깨마예 남청국 고죽 옥저 비료 졸본 흉노 몽골이 청하 서옥저맥 남선비여 나당신동 한비더 헌서 회계외 양우기 수유협야슬 양국 수미리국 우로국 일군국 부다 정국 비해지배끝 남상당 우음주 등등. 순행과 분파 분파 서기전 오천년경 산하바국의 후예 드라비다족 서기전 오천년경 서기국미 서기전 천육백 년경 남선비 후예 선비족 서기전 오천년경 우루국미 서기전 이천년경 제삼왕조 우루국의 후예 이스라엘 서기전 삼천구백 년경 간구가 한해 후예 돌궐 튀르키예 서기전 이천구백 년경 영제국 제사대 제명 의후의 월 서기전 이천육백구십사 년 용국 황제 헌원의 후예 북당하 서기전 이천육백 년경 지에프 한웅의 후예 지에프 이백 서기전 이천삼백팔십삼 년 제십사 대 영제국 홍제 외손의 비왕 왕분왕경 서기전 이천이백 년경 태호복희 풍적의 후예 변한 서기전 이천백칠십 년경 약수욕살 삭정의 후예 훈 헝가리 서기전 이천백삼십팔 년경 몽골이 후예 몽골 서기전 육백육십팔 년 협야 후에 무리외와 백제 후에 일본.
제세이와 홍익인간, 홍익인간 이화 세계, 억만세, 골자래.